안녕하세요, 고다이반입니다.
서른네, 서른.
오늘 파이어폴에서 어, 저희 국내 파이어폴 커뮤니티 내에서 레이드를 간다고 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참여를 했고 여러분에게 그 현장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야, 몇, 어디까지 했지? 한, 아, 대충 여기 한 삼십 명 좀 왔는데 삼십 명이 더 필요해, 지금. 이거, 이, 여기 인원의 약 두 배 정도가 더 오게 돼요, 지금, 앞으로.
지금 배경에 들리고 있는 소리는 레이드 콜을 이용해서 어, 다 함께 지금 인원을 어, 모집하려고 하는 것인데요.
아직, 이제 반 왔어. 이제 인원이 이제 반.
지금 일곱 시까지 일곱 시부터 어, 레이드를 가겠다라고 하고서 다섯 시부터 지금 어, 이 채팅 프로그램에 의해서 지금 모여서
이 정도면 베인클로 완전 씹어 먹겠는데. 화력 퍼다 보면. 그 베인클로 나오면은 헬클로라고 있어요. 베인클로가 소환하는 작은 몬스터.
예, 지금 베인클로를 잡기 위해서 지금 파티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걔들 먼저 없애야 돼. 왜냐면은 걔네들 안 없애면은 베인클로가 계속해서 무적 상태가 되기 때문에.
오늘 모이겠다고 한 인원의 숫자와는
예, 지금 초대드린 분들 들어오세요. 초대,
토그란
모르겠으나 현재 지금 모여있는 인원의 숫자가 육십 명을 넘어서고 있기 때문에 예,
초대드린 분들 들어오세요. 하나, 둘, 셋, 클릭.
초대받으신 분들 코파카바나 아래 가시면은 사람들 모여있는데 그걸로 가시면 돼요.
벌써 제가 지금 여기 들어온 다음에 아직 삼십 분째, 아, 삼십 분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그 정도 시간 동안 예, 조용히 파티가 구성되고 있는 걸 저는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 저기 파티 채널 맞추시고, 조인 리더 하셔서 채널 맞추시고, 바로 O키 눌러서 leave squad 하세요. 아, 저, 초대 받으신 분들.
역시 함께 한다는 거, 인내가 필요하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는 것 같고요.
토그란 단독 처치가 드릴게요. 어디 계세요?
어, 그렇지만 이렇게 많은 분들의 적극적인 참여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은 이 파이어폴이라는 게임이 국내에서 어, 나름 이제 활성화되어 있다라는 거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저는 예, 초대를 기다리고 있으면서 하염없이 돌아다니고 있고요. 지금 이 채팅 프로그램의 경우 에프 투 키를 눌러서 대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다행히도 제가 녹화를 하는데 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채팅해주지 마, 저 채팅 좀 자제 좀 해주세요. 죄송하지만. 예, 아레스님. 네. 파탈 해주세요, 파탈.
제, 저에게 있어서 이제 이번 그 베인클로의 레이드가 두 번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어, 익숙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은 어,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오픈 베타를 어, 기다리면서 상당히 오랫동안 게임을 이제 들어오지 않았었기 때문에 어, 많은 부분에 있어서 어색할 수밖에 없고 지금 잘 따라갈 수 있을지 지금 고민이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또 초대 갑니다. 어, 어느 분까지 했더라? 미박스님까지 했죠? 어, 예, 해, 저기 해드릴 거예요. 잠- 잠깐 계세요. 바람님. 미박스님.
레이드가 사람들이 폭발하네.
그러면은 현재 예, 상당히 많은 시간이 더 걸릴 것 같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제가 진행 파티 내에 들어가고 다 함께 이제 모여있는 현장에 들어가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왜, 왜 안 오지?
지금 초대 제가 지난번에 만들었던 레이드 영상에서 도와주셨던 토그라님의 초대에 의해서 지금 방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대충 드린 것 같은데, 잠깐만요. 저쪽 친구 목록에 있는 분들 빠진 분들 볼게요. 채널 맞추시고, 친구 들어오시는 분들 파탈 해주세요.
지금 예, 삼십 분간 초대를 계속해서 하면서 채널 한 채널로 이제 모이고 있는 현상을 지켜보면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을까 호기심이 생겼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 이렇게 와 보니까요 엄청나게 많군요.
O키 눌러서 leave squad. 아시죠? 채널 맞았으면 바로 파탈 해주세요. 갤라토님 파탈, 예.
근데 아직까지도 예, 들어오지 못하신 분들도 많이 있고 지금 들리고 있는 목소리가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열심히 사람들을 초대하고 있는 말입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조금만 계십시오. 지금 유리엘, 유리엘님 제가 아까 드렸나 안 드렸나 모르겠네.
음,
오리녹스 내가 초대해 줬나? 안 준 것 같은데.
좀 이따가 지금 설치 중이라.
지금 한번 인원수를 확인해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자, 이제 그 채팅창 좀 열어주시고요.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아, 얼추 그냥 삼십오, 삼십오쯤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초대 안 받으신 분들만 저기, 저기 레드콜에 일, 숫자 일만 써주세요. 딴 얘기 다, 답선 얘기 다 빼시고, 숫자 일.
지금 예, 들어오지 못하신 분들을 확인하고 있는데 여러분에게 보여드리지는 못하고 있지만 현재 레이드 콜의 채팅창이 순식간에 일을,
<laughs> 그렇게 많아? 아니, 아직도 초대 안 받는 사람이 이렇게 많아.
네, 이분이, 예, 코피셔님.
일로 꽉 가득 찼습니다. 그럼 아직까지도 실제 레이드를 가는데, 아, 많은 준비가 필요한 현장인
스나이퍼 방송 했었나? 아, 맞아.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초대 안, 안 받으신 분들 채팅창에다가 오독쓰고 쓰지 마.
것으로 확인되는 만큼 좀 더 시간이 흐르고 나서, 어, 예, 실제로 그 준비가 다 된 상태로 중간중간에, 어, 만약 오래 걸린다면 보여드리겠지만은 한 지금부터 조만간 완성이 된다면은, 어, 그때부터 다시 녹화를 진행하겠습니다.
채팅창에다 일, 숫자 일만 써주세요. 자, 저기, 코스타,
베인클로를 소환하기 위해서 소모되는 아이템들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기다리고 있, 있는 만큼 크리스탈 그 돈 이백오십이랑 오가닉 아이템인 것 같아요. 오백, 그리고 미네랄 오백. 이렇게 해서 이것들을 종합해서 Empty Melding Anomaly Neutralization Neutral, 예, 이거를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난나파님이구나. 난나파. <laughs>
이거를 통해서 이제는 melding 그 영역을 뒤로 물러나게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베인클로를 잡을 수 있는 것 같네요. 아니면 이걸, 이것이 있어야지 베인클로가 나오는 건가? 아니면 두 개가 한 개의 작용인지, 예, 저로서는 확실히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일단, 그리고 다른 분들은 다 바쁘셔서 특별히 제가 알려달라고 말씀드리기 약간 애매한 상황이고, 어쨌거나 이런 결론은 바로 이, 이런 시도가 자주 일어나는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래서 하-, 한번 했을 때 반드시 성공을 하고 많은 분들의 참여가 있어, 있으면 좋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난나파님 들어오세요. 두세 분 해드리면 다 끝날 것 같은데.
지속적으로 해서 이 파티를 구성하는데, 사람들을 집합시키는데 노력을 하고 계신 분이 미넬님으로, 그 카페에 들어가
서버가 죽으려고 그래. 이게 원활하게 되기
아, 엘도 앞에가
보면은
전까지는 open world 피브이피는 아마 안
또 L, L이 있어요?
예, 지금
열릴 거예요.
엘도?
말씀하고 계신 분인데 소환, 그 베인클로를 소환하시는 분 또한 이제 미넬님으로, 그러니까 아마 주최, 이 레이드를 주최하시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보여주고 계신 수고에 대해서, 어, 경의를 표합니다.
갔나요? 네, 됐네요. 힘드네. 그리고 또 아까 어느 분 한 분?
네, 지금 말씀하고 계신 분인 것 같은데요.
루나 스나이퍼님. 네. 시간 다 갈 것 같아요. 일단은 파티 상태가 아니라도, 아니라도 저기 그 다 같이 이동하면 되는 거니까 일단은 그 오늘 진행하는 데 있어가지고 파티는 일단 핵심적인 그 멤버들 좀 저기 장비 좀 좋고 하신 분 한 두 파티 정도만 한 열 명 정도만 이제 저 파티 메이크하고 나머지 분들은 예, 다 이제 저 쭉 같이 이동하는 걸로 할게요.
예.
언덕 위에서 글라이더 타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파이어폴의 자원 분배, 음, 예, 분배 시스템이 굳이 파티를 이루어야지만 나눠지는 게 아니라 실제로 거기에 참여하고 말고가 어떻게 해서인지 그 들어가기 때문에 범위 내에 있으면은
일단은 토구라님이 다섯 명만 저기 추려서 한번 저 초대를 하세요. 저도 한 다섯 명 추려서 초대할 테니까 두 파티 일단 만들어 놓고 나머지 분들은 그냥 파티 없이 다 같이 이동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어, 레이드 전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냥 파티가 필요가 없어.
그 반에, 그러니까 뒤쪽에 해당하는 반이나 되시는 분들이 왜 가만히 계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예, 이제서 이동을 시작했는데
비백신님하고 파나님 저 파티 들어오시고, 자, 그러면은 토브라님 따라서 이동들 해주세요.
지금 서버가 감당을, 채널이 감당을 못하는 것인지 상당히 심한 렉을 지금
여, 여기는
여기 어, 사람 너무
경험하고 있습니다.
혹시, 예,
많아서 렉 걸려.
엄청 심하게, 예.
혹시 만약에 그 저기 그 놓치셨다 하는 분들은 어디로 오시냐면 그 M키 눌러서 맵을 보시면 그 맨 그, 그 맵의 맨 위에 예, Northern Shore라고 있습니다.
어, 이런. 저쪽에
Northern Shore. 어, 금방이니까 Northern Shore에다가 그 waypoint 찍고 개인 waypoint 찍으시고 오시면 돼요, 일단.
지금 이미 waypoint가 찍혀있기 때문에 어떻게 가는지 문제가 되지 않는데, 예, 저기를 통해서 어우, 일 차 레이드를 갔을 때도 상당히 장관이었는데, 예, 한꺼번에 사람들이, 아, 뭐였지?
뭐
이름조차 까먹었네요.
바로 가게, 바로?
이거 참 민망하지만은, 예, 저 이동수단을 이용해서 한꺼번에
어, 바로
일단 모여서 일단은 그 이제 그 공략법 브리핑 좀 간단히 설명하고 그 다음에 제가 예, 다 됐습니다.
이동하고 있네요.
그 배틀 프레임 그 저 모바일 끝내드릴 테니까 그 직업 저기 좀 체크해서 직업 좀 어느 정도 좀 맞춰가지고 갈게요.
오른쪽 있잖아, 오른쪽. 거기에 느낌표가 떠- 거기로 이동, 이동을 해야 돼요, 다.
네, 그러니까 네, 지금 제가 저기 Northern Shore에서 조금 이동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오, 맵의 왼쪽, 맵 오른쪽.
저 못 찾겠어요. 저 좀 초대 좀 해주세요.
사람들을 모아서 이동한다는 게 어렵네요.
초대 안 초대 없이 그냥 할 거예요. 예.
그 맵 여시면요.
안 하고 합니다.
맵 여시면 전체 맵 지도에서 열한 시 방에 에스컬리토 비치 있죠?
음, 저도, 어, 네, 이거는 경주용 차량이라 여기서 쓸 수가 없고,
워치타워. 아, 저기 그쪽으로 오시면 돼요.
아, 무기가 안 바뀌어.
잘못해서 mending 안으로 들어가면은 체력이 달 수 있으니 조심을 해야 되고요.
야, 렉 개쩔어봐야 돼.
현재 오백칠십. <laughs> 고, 차량 타고 저를 앞서가고 있는 사람들 좋겠네요.
무기가 안 바뀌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아, 지금 착각을 한 게 아니라면 지금 이게 열리고 있으면 안 되는데, 뭐
자, 그, 그 도착, 도착을 하셨으면은 개인 행동들 자제 좀
누가 매 밀었네.
또 누가 밀었지, 이거?
해주시고,
또 누가 밀었어요?
누가
지금 이게
양키가 밀었나 보네. 오 분 또 기다려야 될 거.
음,
이자 누르지 마세요, 절대로. 그, Reaper's Fire 그거 누르지 마세요.
네, 들어가지 마세요.
개인 행동 자제해 주시고, 그냥 모여, 모여 계세요. 뛰지도 마시고, 총도 쏘지 마시고.
죄송하지만 좌표 좀 불러주세요.
아, 좌표가 필요 없고요. 그냥 맨 오른쪽 맨 위쪽에 watchtower로 오시면 돼요.
지금
자, 자꾸만 저기 통제 안 따라주시면 그 진행 안 하겠습니다.
아이,
<laughs> 아, 글쎄요. 참 레이드라는 현장이 독특하죠. 진짜 멀티라는 멀티플레이 게임, mmo 게임을 즐기는 데 있어서
저 양키가 썼나 보네 이거. 이건 양키 말을 안 해.
지금 이거 눌러버려가지고 한 사 분 또 쿨타임이 또 걸렸네요.
어쩌면은 새로운 경험을 하게 만드는 독특한 경험입니다. 정말.
그때까지 인원 다 베인클로 소환할 때 위치가 랜덤이거든요. 베인클로는 판정이 머리만 돼, 머리 몸통 안 돼요. 그래서 무조건 베인클로를 바라보고 있는 상태에서 머리를 써야 되기 때문에 베인클로 소환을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자기가 이제 베인클로가 등 돌아보고 있으면은 서둘러서 이제 베인클로 앞으로 가셔서 이제 쏴야 돼요. 베인클로 머리를 쏴야 돼요. 예전에 사이팔님이 그렇게 하다 잘못해갖고 저희 몰라갖고 초반 내내 몸통 쏘다가 실패한 적이 있거든요. 머리만, 뭐, 반드시 머리를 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melding이 밀리는 시간이 십 분이에요. 십 분. 다시 melding이 오거든요. 그래서 베인클로를 무조건 십 분 이내로 잡아야 돼요. 그리고 베인클로가 이제 헬클로라는 조그만 몬스터를 소환하는데 그걸 소환하는 동안 베인클로가 무적 상태가 돼요. 무적. 그런데 헬클로를 안 잡으면은 베인클로 무적이 안 풀리거든요. 계속해서 영구적으로 무적이니까 무조건 헬클로가 나오면 헬클로부터 잡아야 돼요. 헬클로는 어떻게 생겼냐면은 그냥 조그만 베인클로로 생각하시면 돼요. 풍뎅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어, 누가 이렇게 총, 왜 이렇게 총소리가 나, 이거. 아,
헬클로를 먼저 잡으셔야 돼요.
토그라님의 공략 방법 설명이었습니다.
저기 총, 총 쏘지 마세요. <laughs> 예, 조금 직업 구성을 좀 해볼게요. 일단은 드레드노트가 좀 많이 있으면 좋은데, 본인이 지금 드레드노트 지금 타고 계신 분 숫자 일 적어주세요. 레드콜에.
드레드노트 많아야 돼요.
자, 그러면은 저기 드레드노트 타신 분 제외하시고, 본인이 그 저기 드래곤플라이 가능하신 분들 저기 파, 저 칠십 분이니까 아무래도 힐러가 십 분 이상 최소 있어야 되겠죠? 일곱, 여덟 분. 예. 지금 드레드노트 제외하시, 하시고, 어, 드래곤플라이 가능하신 분들 좀 저 바꿔, 저 타고 오세요. 여기 좀
드래곤플라이 많아야 되는데.
드래곤플라이 타고 오세요. 타고 오셔가지고 숫자 이를 쳐주세요. 본인이 저 탔으면 파악 좀 해보게.
Only a few seconds until the amplifier will be powering down.
지금 둘, 넷, 다섯 분, 한 세네 분 정도만 더, 한 열, 열 명 타죠 뭐. 정도 잡, 잡아서.
Arrow, I'm going to need to disable a
melding 달,
Dragonfly 하신 분 숫자 이 쳐주세요.
nearby repulsor amplifier for molecular restabilization. You can check the amplifier's S I N data for when the
melding 오죠, 여기 이렇게.
아키님 알죠? 아키님 일단 인부, 인부 드릴게.
amplifier will be operational again.
만약에 사냥 실패하면 다 죽어요, 저 안에서. melding이 몰, 밀려.
랩터, 예, 랩터, 랩터. 랩터 숫자 삼. 인원이 워낙 많으니까, 예, 뭐 너무 저기 날카롭게 안, 하, 안 하겠고요.
이라서. 그니까, 된 대로 그냥 다 그리시면.
예, 그리고 지금 본, 아시겠지만, 아, 저, 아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그 아주 치명적인 버그가 있죠. 그 Recluse 버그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그 Recluse 뚫으신 분들은 저 다, 전부 다 Recluse 타주, 저, 타주세요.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오늘 하나
Repulsor amplifier 앞으로 모여주세요.
이제 진영을 짜기 시작했고요.
예, 와치,
그 나머지 분들은 여기 melding 앞에 와주세요. 마- 나머지 분들은 제 앞에 여기 앞에 와주세요. 여기다가 melding 밀리는 대로 여기서 그냥 글라이드 타고 가면 되는 거니까.
예, 예. 앞,
호라님, 저도 좀 참여할 수 있을까요?
빨리 와야 돼.
최대한 빨리 베인클로가 있는 위치까지
지금 시작 직전이에요.
알겠습니다.
이동해서 전투를 시작하는 게
빨리 와라.
네.
공지 안 읽거나 늦게 오는 사람은 자기 본인이 탓이지.
지난번에 십 분 동안
원래 이거 모이는 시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다 모여야 됐어.
그냥
그러니까 시간 제한 내에 완성을 하지 못했던, 체력 한 일 퍼센트 남겨놓고 죽이지 못했던 거
일곱 시 이거 아, 저도
이자 누르고 그냥 클릭하면 되는 거죠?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접근해서 전투를 시작하는 게 꽤, 매우 중요하죠.
예, 아니 이, 누르자마자 그냥 열려요. 그 밀리는 대로 느낌표 모양으로 가시면 돼요. 느낌표 너무 빨리 가시면 안 되고요. melding 어느 정도 밀렸을 때 가셔야 돼. 안 그러면은 melding 안에 있을 때 죽거든요, 이게.
핑님하고 일단은, 핑님 올 거예요?
헬리오스 무기 꼈어요.
핑님? 핑님하고 헌터군 저기 올 때까지 좀 기다릴게.
저는 왔어요. 저는 왔어요, 저는.
인원수가 충분하기 때문에
핑님은, 핑님 올라, 올라오면 빨리 와요.
그냥 들어갈 것 같네요.
여기 인간 탑 쌓게 되는데.
음. <laughs> 아,
아, 트위치
어우.
이런 멋지군요.
껴야 돼, 트위치.
그 월드, 월드 뭐였지 이름이? 그 좀비 영화 요번에 하나 나온 거 있던데. 아, 그거 같네.
월드 워 Z요?
네. <laughs> 마치 그거 같아.
삼, 이, 일, 넣을게요.
시작을 먼저 하네요. 렉 그냥 감소하도록 하죠.
밀, 어느 정도 밀렸을 때 그 다음에 가서 너무 일찍 가면 죽으니까.
들리나요?
아니, 아직 안 밀렸는데 밀으셨어요?
아직 안 나오죠.
작동을
음.
작동이 안 되는.
오프라인 있는데, 이거 오프라인? 잠깐만, 지금 저 확인해 볼게요. 그러니까 두가, 두 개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니
아니요, 그게 아니고 저 melding을 밀려면은 소모성 아이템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만
아, melding 밀는
따로 있어요. 따로.
원에 다섯 개 만들 수 있는 게.
소모성 아이템.
야, 누가 밀었네.
네.
The amplifier is booting up now.
밀렸어요. 만 원에 다섯 개가 필요한데, 아니, 다섯 개가 필요하대.
Melting repulsor amplification will begin momentarily.
만들 수가 있어.
지금 알아두면 좋은 지식들이 날라 나온 것
지금 밀린, 밀린 거 아닌가?
네, 밀려.
같지만은 제가 이해하기엔 약간
이제 밀릴 거예요, 이제.
헬리오스 무기 있으면 써도 되는 거죠?
부족 힘들 것 같고 너무 후반 플레이라 제가 아직은
자, 그러면은 지금 된 거예요?
이제 가요, 가요.
그, 가요?
기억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느낌표, 느낌표로 가실게요. 느낌표로.
오케이, 지금 날아가기 시작하네요. 렉이 심하니까 참 어떻게 보면
십 분이니까 십 분 내로 잡아야 돼.
낙서, 누가 낙서를 하고 있는 듯한.
아, 나도 이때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빨리 가도록 하죠, 저도.
아.
하나 있다며. 그 어, 미넬님 여기 가셔서 소환 아이템 있잖아요.
어우, 너무, 예.
그거를 그 안개 속에 넣고 여기 안개 들어가면
위로 갔구나.
아, 사람이 너무 많아.
죽어요.
지금 삑 소리가 나는 것 같고.
오피스에다가 넣으면
여기 안 연계 안에서
오케이, 이 연기에서 이제 튀어나올 텐데
아니 kinetics 거리가 있어야 돼서 근데 함정이.
소리가 어디서 나는 거지? 들.
최소 만원 나와요.
음.
The melting anomaly is disappearing.
오케이, 이제 사라지면서 오케이, 튀어나왔어요.
네,
이제 얼굴을 맞추면서 싸우면 된다는데
치세요, 머리를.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녹아, 녹아.
어딨어? 어, 어딨지?
나온 거야?
안 보여요.
나오는 거 두 개도 못했어. 어디 갔어?
저 고지대가 있으면 좋겠는데, 아, 이제는 꼬맹이들 헬클로 튀어나오기 시작했고, 어, 여기 고지대다.
Melting matter field is shielding the Bane Claw.
오케이.
어디 간 거야?
여기서 베인클로 한두 마리씩 맞추려고 합시다.
잠깐.
안 맞고 있네 얘.
녹아.
뭐야? 렉인가? 렉인 것 같아요. 이거
이게 뭐냐 이게 나왔다가 없어진 것 같은데.
어, 뭘 하기도 전에 그냥 다 죽어나가고 있어요.
때문에
아니, 있어요. 있는데 아직 잡몹을 다 안 잡은 것 같은데.
일단 쫄, 쫄부터 잡아주세요.
Bane Claw is vulnerable.
쫄부터.
Take it out.
쫄이 안
베인클로가 이제는 예, 유효하다 라면서 헬클로가 아직 다 이렇게 알아서 그냥 죽어버렸고요. 뭘 하기도 전에
들어가요. 계속 쏘세요.
앞에 있네, 앞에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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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네, 정면되고 그냥 쏴보세요.
어,
안 보이는데.
잡으세요. 잡몹 잡으세요.
Kill the Hellclaws while the Bane Claw is being shielded.
오, 이런.
헬클로, 헬클로.
예, 베인클로가 나왔던 것 같지만 제 화면에 그냥 보이지 않았던 것 같고요.
안 달아,
예, 다시 오.
보이지가 않.
개쩔어.
전투에 참여하려고 해서 아우 떨어졌잖아. 참여해가지고 어, 무슨 상황인지 모르는 것보다는 일단 저 같은 경우 어차피 도움도 안 될 테니 떨어져가지고 무슨 일인가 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Claw
아, 이제 들어가네.
어,
The plan comes together. Way to go!
낀 건가?
베인클로가 잡혔다고 합니다. anticlimax가 바로 이런 것이다 알려주고 있죠.
보세요. 이건 너무 허무하게 끝났네.
보상 갑자기 이십 나왔는데요?
아, 예, 보상 제, 제가 받은 보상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인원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아무것도 안 받았어.
도 보상을 나눠 먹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조금
이거는
적게 들어왔나?
들어왔어.
삼십 초
지금 삼십 초 만에 어! 연결 문제가 생기고 있다면서 방금 정지가
너무 싱거운데?
사십 개 돌았어.
아, 나도 이때 있어야 된다.
나도 사십 개.
자가 릴리 모자 나오셨어요?
아,
네, 나왔어요.
아, 나 두 개 다 날려먹었어.
화려한 전투를 본다는 걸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들 뭐 저기 보상 충분히 들어오셨나요?
화, 화려한 전투를 본 것도 아니죠. 사실 렉이 너무 심해서.
아니요. <laughs>
아니요.
음,
이게 언제 어떻게 된 거지?
한, 한 크리스탈 한 이십 개 주던데.
이십 개예요.
레이드를 가는 데 있어서도
아유, 죄송합니다.
아, 나는 경험치를 너무 많이 먹은
인원수가 어떻게 모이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연구를 하는 것 외에도 일단
인원이 너무 많아서 그런가 봐, 지금.
네, 너무 많아요. 솔직히 몇십 명 있는 거예요.
인원수를 제한시키고 아니면은 팀을 나누어서
육십 명 넘게, 육십 명 아니에요? 육십 명?
경험치 한 천 줬어, 천.
뭐 동시에 같은 시간대라고 하더라도 다른 채널에서 또 다른 베인클로 잡으러 가고,
제가 그 저기 확인해 보니까 지금 이 베인클로 아이템을 잘하면 뭐 며칠만 더 하면은 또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황 봐서 또 할 테니까.
지금 마치려고 했는데
벌써 만드셨어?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서 좀 빠진 다음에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인원 사람 예 지금 바로 다시 이어서 할 이 차 공격을 레이드를 갈 계획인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처럼 진행된다면은 다시 또 최종 보스를 잡는다라는 그 긴장감 그리고 스릴 없이 허무하게 또 끝이 날 것 같은데요. 뭐 이 차를 간다고 하니 한번 저 또한 남아가지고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예요. 아, 준비 하셨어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빠져나가긴 했는데, 이거 뭐,
하나, 둘,
이거
가능하겠네요.
셋, 넷. 이제 클릭. 라비다니, 아, 저기, 어느 분이지? 클릭, 클릭.
마비 아니, 마비 아니.
The
자 이제 뒤로
빨리 더.
amplifier is booting up now.
밀려날 텐데 어 저기 있는 것 같은데요. 저기 맞나? 아닌가? 그냥 멜,
반대쪽이네.
이번엔 왼쪽에 있어요. 느낌표 왼쪽에 있어요.
멜딩이 잔존 맞는 것 같네요. 오케이. 렉이 나면서 연결이 끊기지 않았으면
최대한 멀리 갈게요.
맞군요. 여기
설치.
라비다니 이제
어, 이 둥근 뭔가 표시가 드러나네요.
Indicate a decreasing concentration of melding matter.
여기까지 올라갔다.
아까 같이 뭐, 오 분, 일 분을
여기 안에 들어와 있으면 된다,
오!
다 끝날 것 같은데?
이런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보인다, 이거 보인다.
반대쪽이네.
What the heck is that?
아.
오, 이제 좀 더 깔, 지금 렉이 좀 덜한 것 같아요. 이, 후면을 때려봤자 도움이 안 될 텐데.
아, 너무 멀리 하니까 데미지 안 들어가.
오케이. 부하들 잡으려고 하죠. 부하들. 좀 도움이 안 되고.
이번엔 보이네요.
헬클로, 헬클로.
The Bane Claw's melding matter field is
헬클로 한 마리
쫄 처리, 쫄 처리.
deflecting all damage.
헬클로 잡아요, 헬클로, 헬클로 잡아.
Kill the little beetles.
헬클로가 텔레포트
잡았고,
그린, 그린이 좀 저기 조용해. 얘기하지 마.
저쪽에도 한 마리 있군요. 어, 탄이 없잖아.
쫄 정리하시고.
The Bane Claw is vulnerable.
일단 탄을 좀 먹고.
Take it out.
오케이.
이제 다시 베인클로
저도 입구 쪽으로 한번 갈 수 있도록 한번 해보죠. 입구래 머리 쪽으로. 어, 총을 쏘고 있는 모습 또한. 그리고 보니 일 차 그때 클로, 오씨 깜짝이야.
쫄로 하세요. 쫄 처리하세요.
close beta를 했을 때 소리가 안 들리는 렉도 심하, 좀 안 좋았죠.
Kill the Hellclaws while the Bane Claw is being shielded.
근데 지금 렉 때문에 약간 오류가 생기는 것 같지.
오우씨.
다들 총 쏘는 소리도 잘 들리고.
힐 주시고요. 저 피들이 많이 없으시네.
아,
잠깐 들어, 저, 들어오세요. 영감님들.
뭐야, 뭐야.
오!
그러니 자꾸만 혼자 얘기하지 마. 응? 알고 꺼버린다.
됐다. 한 마리 또 잡았고,
It looks like the melding matter field protecting the Bane Claw is down.
예,
Fire!
와, 또 안 나온다.
베인클로가 이제 드러날 거다 얘기하고 있는데 과연 제 화면에 드러날지. 가까이 좀 가 있어야 되나? 또 나왔고. 오케이, 저 있군요. 어휴.
Oh, shoot those little buggers!
아, 어딨어?
나왔어요.
어휴, 어휴, 가까이 가면 안 되지. 잡았나? 안 잡은 것 같은, 잡았네요.
풀렸나요?
여기 있다. 오케이.
Melding matter has dissipated!
지금이 안 보이, 예, 끝났네요.
Fire! Fire!
끝났네.
아유. <laughs> 참.
뭐가 뭔지 모르는 사이에 그냥.
카본 사십 개 들어왔습니다.
자, 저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예, 저도 사십오 사십, 사십 개 들어왔네. 아유.
<laughs> 아, 예.
또 아까보단 낫네요.
아까보다 약간 낫다.
천사십 개.
경험치가 지금 여기 왜 안 보여지는지 모르겠지만은 엄청 많이 지금 뭐 들어왔죠?
자, 이제 고생을 하셨어요.
아까 이거 들어오기 전에,
예. 다음에 또 제가 조만간에 또 준비가 될 것 같으니까, 저 말고라도 열심히 하셔가지고, 어, 저한테 만드시면 항상 이렇게 모여서, 예, 같이 또 놀고.
예, 지금 일 차 베인클로를 잡으러 갔을 때
수고하셨습니다.
또, 또 있어요.
육만, 육만 엑스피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예, 지금 이만 정도의 엑스피를 얻었죠.
어, 고생하셨어요. 또 예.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정말로 이제 마무리가 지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금 알에스 하실 분들은 저기 계획처 밑에, 어, 이 번 채널로 오시면은 제가 또 초대를 드릴게요.
이렇게 뭔가 새로운 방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는데, 어, 저는 상황을 살펴보겠고, 어쨌거나 제 영상을 봐주실지 모르겠지만 참여해 주셨던 모든 분들, 그 참여가 가능하게 해주셨던 모든 분들, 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파이어폴 지속적으로, 어, 즐기면서 함께, 어, 이렇게 많은 분들 참여하는, 어, 게임, 성공적인 게임이 되었으면 하네요.
비비 갑시다, 비비. 어우, 다 이번 채널 가버렸어.
그럼 이렇게 해서 이 차 베인클로 레이드 종료하겠습니다.